올가미 매듭은 교수형 올가미가 아니고 로프 끝에 매는 매듭입니다. 오버핸드 매듭을 하고 원줄 쪽을 당겨 올가미를 만듭니다. 당기면 조여지고 놓으면 느슨해지는 작은 동물을 낚아챌 때도 쓰고 걸어놓는 고리로도 사용합니다. 오버핸드 루프는 로프에 고리를 만드는 간단하고 튼튼한 매듭입니다. 로프의 어느 곳에나 고리를 만들 수 있으나 당길 때 걸리기 쉬워요. 풀 때 잘라야 하기도 합니다. 외과 의사 매듭은 spider loop로 알려진 강한 매듭입니다. 오버핸드 고리를 하고 그 고리에 연달아 한 번 더 감고 당겨줍니다. 충분한 줄을 접어 줄끝을 잡고 한 번에 매듭을 합니다. 절대 풀리지 않는 안전하고 강한 매듭입니다.